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유월 이십삼일 수요일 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이 하루를 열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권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 같으니라. 무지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지혜자가 그의 왕들에게, 후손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지혜의 말씀이죠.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마음에 새기면 신앙으로서뿐만 아니라 일반 삶으로서도 매우 유익한 우리 경고의 말씀을, 권면의 말씀을 주고 있음을 봅니다. 일 절에 보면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가 쫓아오는 자가 없는데 왜 도망할까요? 그건 두려움에 쫓기기 때문입니다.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두려움에 쫓기는 것인데요. 이 말은 우리가 의를 행하면 두려울 것이 없다라는 바로 그런 의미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악, 죄와 악을 일삼아 쫓기고 도망다니는 인생이 되지 말고 의를 행하여 사자처럼 담대한 삶을 살 것을 요청합니다. 왜 우리말에도 이 나쁜 짓을 한 자는 발 뻗고 못 자지만 이 당한 사람은 발 뻗고 잔다고 하잖아요. 그러므로 여기 악을 행하는 이 일이 얼마나 스스로에게 올무가 되고 해가 되는지를 권면하면서 의로 살아갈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 절에 보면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곧 그가 옳고 바른 정의의 기준이 되고 그가 살아가야 할 진리 기준이 되는데, 그 기준이 있는 자는 악인을 악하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게 그걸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면서 유익을 얻으려 하지만 결국 그것이 화를 불러오고 사회에 망함, 패망을 불러오게 될 것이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을 잃어버린 자는 결국 죄와 악으로 굴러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이 율법을 굳게 마음에 지키라는 권면인 겁니다. 오 절에 보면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은 정의를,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왜요? 율법이 없기 때문이죠. 율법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말씀을 버렸기에 악을 칭찬하며 선하다 말하고 잘못된 길로 가는 자가 되기 때문에 옳은 기준이 뭔지도 모르는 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또 구 절에 보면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이 그의 도덕적 삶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삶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분명한 사실이죠. 그가 귀를 돌려서 율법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기도도 가증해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 기도 역시 죄와 악을 품은 악의 소욕으로 쏟아내는 욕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기도라는 이름을 포장되어져 있지만 결국 자신의 욕심 가득한 소욕을 뿜어내는 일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기도도 가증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버리면 아무리 정성스럽게 기도한다 해도 그건 결국 자기 욕심에 기인한 일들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일러주고 있는 것이죠. 이 말을 들어야 하는 그 나라를 다스려야 할 왕들과 모든 관원들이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면 올바른 사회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더불어서 이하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악한 태도, 무엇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악한 삶인지를 자세히 설명합니다. 삼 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십니다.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것은 곡식을 남기지 않는 폭우 같다라고 말합니다. 싹 쓸어가 버리는 끔찍한 결과를 낳는, 모든 것을 앗아가는 그런 자가 되고 만다라는 거죠. 이런 일은 결단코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되겠죠. 팔 절에도 보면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 여러분, 중한 변리, 이건 높은 이자, 고리대금으로 자기 재산을 늘리려고 하는 악한 자를 일컫죠. 사실 율법에는요, 자기 동포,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백성들에게 고리대금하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이건 악한 일이다, 율법에서 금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려고 한다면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이게 말이 안 되는 말처럼 들리지 않습니까? 중한 변리로 고리대금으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그가 그렇게 늘리는 게 왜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저축하는 일이 될까요? 이 말은 중간에 귀, 말씀이 마치 빠져버린 것 같은 상황인데요. 고리대금으로 많은 돈을 얻어봐야 하나님이 미워하고 심판하시는 그 일을 일삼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그 모든 걸 빼앗기게 되고, 그 모든 것은 어디로 가게 되느냐? 하나님이 복되다 하는 가난한 자를 위해 돕고 베푸는 그 선한 손길의 사람에게로 옮겨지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이런 악을 일삼고 고리대금을 하는 이 모든 일들이 다 허망한 일이 될 뿐이다 라는 사실을 강조하죠. 그래서 이 말씀은 헛되고 허망한 일들의 마음을 두고 쫓아가지 말라라는, 그건 헛된 일이라는 바로 그런 가르침인 것입니다. 좀 말씀이 어렵지만 중간에 내용이 빠져버린 처음과 결론만 이야기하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내용은 그런 것이라는 겁니다. 십 절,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 역시 하나님이 매우 싫어하시는 일입니다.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익하는 건 이끌어가는, 유인하는 건 악의 길로 그들을 빠뜨려서 그를 악인 되게 하고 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것을 갈취하려는 사악한 마음에서 비롯된 행위이지 않습니까? 이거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정직을 추구하는 삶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 악을 추구하는 삶에 하나님은 결단코 복을 주시지 않는다. 그러므로 이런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권면이죠. 또한 십삼 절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죄를 숨기는 것은 형통치 못합니다. 자기 죄를 숨긴다라는 건 뭡니까? 은폐하는 거죠. 죄 있으면서도 죄 지어놓고도 죄 없다라고 뻔뻔스럽게 거짓을 쏟아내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자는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죄를 자복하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죄를 범했지만 그 죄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사람에게는 용서할 마음, 긍휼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끝까지 거부하는 자에게는 어떻습니까? 오히려 괘씸죄가 더해져서 더 심한 벌이 주어지게 될 뿐입니다. 하나님도 바로 그런 면을 말하는 거죠. 우리 죄를 회개 자복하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죄를 숨기고 키워가는 자가 되지 말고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십사 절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건 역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닙니다. 왜 마음을 완악하게 할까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얕보이면 안 돼. 내가 물렁하게 보이면 날 다 뜯어먹어. 이런 불안감과 두려움 때문에 자기의 이익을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완악한 마음을 더하는 것 아닐까요? 그렇게 되면 그게 선한 길로 가는 게 아니라 물질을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될 수 없다. 재앙에 빠진다라고 말합니다. 완악하게 대하면요, 상대방은 어떻습니까? 그런 완악함에 부드러움을 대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완악함에 더 완악함으로 대할 것이며 나보다 더 강한 자가 나를 공격하는 일이 될 것이며 그건 곧 내게 재앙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부드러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문제를 해결하고 선한 길로 갈 수 있는 첫 단추를 잘 꿰는 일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은요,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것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한 일은 하나님이 결단코 싫어하십니다. 관원들로 하여금 그런 일에 빠지지 않게 해야 한다는 거죠. 이게 왕의 자기 솔로몬이 자기 아들들 왕에게 주는 첫 번째 메시지라면 그 왕들로 하여금 이 관원들을 잘 단속하고 가르쳐서 이런 백성을 압제하고 핍박하는 일을 그들이 행하지 않도록 그들을 이끌어야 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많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들이 다 구구절절이 귀중한 말씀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한 절 한 절마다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할 때 정의와 진리의 길로 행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을 죄와 악이 아닌 하나님께 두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네팔의 유정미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협력 선교사님인데요. 네팔 땅에 복음, 귀한 복음을 전하는 귀한 종에게 성령의 은혜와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연약한 우리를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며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발걸음 걸어갈 수 있는 성령의 귀한 일꾼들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으시는 은혜의 말씀을 늘 사모하여 그 진리와 그 정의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죄와 악에 우리 마음을 두고 어긋난 길로 하나님 달려가기를 즐거워하는, 하나님이 심판하는 자리에 서지 않는 그런 하나님 우리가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옵소서. 네팔 땅 우리 유정미 선교사님 붙잡아 주셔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귀한 사역 감당할 때 넉넉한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고 성령의 귀한 역사가 부어지는 믿음의 종이 될 수 있도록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허망하고 헛된 잘못된 길에 우리 마음 발걸음을 두지 않고 정의와 진리의 길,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에 쫓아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